커스텀 참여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왼쪽에 하단에 게임 시작이라고 있어요. 그 위에 클래식 모드 있고 그 위에 모드 선택이라고 있어요. 그 모드 선택을 눌러주십니다. 왼쪽 가장 하단에 설정이 있고요. 그 설정 바로 위에 집 모양의 커스텀 모드가 있어요. 그걸 터치. 왼쪽 상단에 방 아이디를 입력해 주십시오 라고 나오는데요. 여기에다가 구일구삼 사공칠이라는 아이디 번호만 써주시고 입장을 누르시면은 입장이 뜬다 그 말입니다. 커스텀에서 만나요. 안녕.